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아우, 나 에카 쟁은 태어나서 처음인데 긴장되는데 또 방송 키고 하려니까. 지배쟁 있다네요, 형들. 가자. 야, 신화가 뭐 미쳤다 진짜. 해도 그렇지. 아니, 이 형은 왜 죽지를 않냐 캐릭이. 어휴, 나이스. 자, 오케이. 요렇게 요런 모습입니다. 자, 이제 에카 하러 갈게요, 형들. 일단 고기 방패로 왔기 때문에 피통이 많아야 되는데 각성까지 해가지고 지금 29,000피네요. 전투 세팅은 뭐 돈이 있어야 하는데 아직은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있는 게 이제 이거 두 개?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맞춰야 되는 상황이라서 <laughs> 이거 어떻게 맞추냐. 돈 없어. 못 맞춰. 어따 렉 봐라. 그냥 컴퓨터 터지겠다 그냥. 일단 야, 이게 근데 이걸 다 꺼도 렉이 졸라 걸리네. 오케이. 앞으로 나가야겠다. 진짜 많다 사람. A팀을 왜 죽이냐면 적이라서요. 네, 지금 이제 제가 A쪽 적대로 와가지고 어우, 정신이 하나도 없네 진짜로. 아, 에카 달리기가 뭐냐면은 아티팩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걸 찍는 거거든요. 시간 제한 됐을 때. 그래가지고 랭킹 이렇게 올라가면은 보상을 줘요. 2라운드, 3라운드 이런 식으로 보상 주는 개념으로. 수영이 형이랑 친분 있죠? 친분 있지. <laughs> 근데 친분 있는 거랑 게임 하는 거랑은 다른 거니까요, 형님. 네, 저는 알비노랑 모래지옥만 갑니다. 진한 캐릭 들어온다. 근데 진짜 정신없다, 이거 쟁하는 거. 까비, 봤는데. 까비. 그치, 라인 팸은 라인이지. 그건 인정이야. <laughs> 아마 종종 전투 컨텐츠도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컨은 걱정입니다. 개미 한 마리 뛴다는데?
오케이, 끝. 야, 근데 적대 메인 캐릭들도 보면은 굉장히 막 잘 들어온다.
신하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신하옴님, 아유, 고맙습니다.
나름 큰 결정했는데 응원할게요.
아유, 응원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형님. 아, 닉을 잘 봐야 되는데 닉이 되게 안 보인다. 라인 스케줄을 다 하지는 못하죠, 저는. 나 바렌템도 해야 되는데. 여기 번개님 있다, 여기. <laughs> 연예인 보는 기분이야. 들어가라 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갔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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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컷.
김승식님 구독 thank you.
아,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그거 안 되잖아. 경계 등록이 안 되잖아요? 월드인데? 친구 탭이 안 열리잖아. 쌈은 진짜 젬병이긴 하네요. 자, 일단 달리기부터 좀 하고 세팅 마저 할게요, 저. 보스도 잡아야 돼. 원래 사구가 이렇게 멀었나? 겁나 머네. 저는 아마 고기방패 역할을 제대로 할 것 같습니다. 전후 쟁을 하면은. 아무래도 막 캐릭이 지금 장비도 없고 그래가지고 세진 않아서. 사냥 본능이라고. 아니, 그건 아니야요. <laughs> 무슨 사냥 본능이야. 그치, 일단 컴퓨터 늘리고 뭐 장비를 사든가 말든가 해야지. 어휴, 잘못 들어갔다. 오케이, 죽었다. 잠깐, 누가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컷. 오케이. 어딨어, 어딨어. 이거 설정하는 방법 있나, 형들? 왜 동맹만 다 찍히냐, 짱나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요, 저 히든 아니고 공팀입니다, 공팀. 지금 히든이랑 동맹이라서 같은 월드에 그냥 있는 거고요. 자, 4D 찍고.
여기 다 막았다. 복구비 지원 이런 거는 없을 거예요. 아, 이때요. 복구비 지원. 기가 막힌데? <laughs> 나 몰랐어요. 그런 복지 혜택 있는지 몰랐네. 예, 형들이 물어봐줘가지고 방금 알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지금 상대팀들 뭐야, 5구는 못 찍은 건가? 지금 이 상태면? 아니요. 바렌템 할 땐 바렌템 쭉 합니다. 계속 여기 혈맹이었는데 바렌템 할 땐 계속 바렌템 했잖아요. 계속 바렌템 해요. 형들이 또 그거는 해도 그렇게 해도 된다고 상관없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사실 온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한 좀 제약이 좀 덜해가지고 신경 많이 써주셔서. 터치 랭킹? 아, 네, 요렇게. 아, 리스트가 나오지? 아, 맞네, 맞네. 앞에 A 붙어있는 사람이 있나? 이렇게, 아, 이렇게, 그래, 이렇게 해서 보면 되는 거구나. 그러네. 못 찍었네. 지금 이게 59 찍은 사람들 보는 건데, 와, 사람 진짜 많다. 아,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딱 일단 찍었네요. 지금 top에 방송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나요? top 쪽은? 이제 슬슬 끝나가는 거죠? 20초 남았고. 오케이. 끝나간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끝. 아유, 다들 고생 많이 하셨어요. 자, 이제 저는 성체 가서 보스는 아마 히든팀에서 잡을 거니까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예배당 퀘 좀 깨고 바렌템 진행해보죠.